육 학년 일 학기 사회 삼 다시 일 단원 우리나라의 경제체제의 특징, 오늘은 가계와 기업이 하는 일에 대해서 알아보는 이 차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가정은 생산활동에 참여하는 대가로 소득을 얻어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구입하거나 서비스를 제공받는 등의 소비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 가정생활을 같이 하는 생활공동체를 가계라고 하는데요. 일자리와 소득을 얻고요. 기업의 생산활동에 참여하는 생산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가계이고요. 또 물건과 서비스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고 필요한 물건과 서비스를 구입하는 소비활동에 참여하는 경제의 기본 단위가 바로 가계가 되겠습니다. 이 가계는 기업의 생산활동에 참여하고 기업에서 만든 물건을 구입하고 또 이 기업은 사람들에게 일자리와 급여를 제공하고요. 사람들이 생활에, 생활하는 데 필요한 물건을 만들거나 판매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계는 기업에서 일하며 생산활동에 참여한 대가로 소득을 얻고 기업은 물건과 서비스를 생산해 시장에 공급하게 됩니다. 가계는 시장에서 생활에 필요한 물건과 서비스를 구매하고 기업은 이를 통해서 이익을 얻어서 이윤을 얻고 있습니다. 이처럼 가계와 기업은 시장에서 물건과 서비스를 거래하며 가계와 기업은 기업이 하는 일은 서로에게 도움이 되게 되, 도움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가계와 기업이 하는 일, 가계의 생산활동과 소비활동, 또 기업의 생산활동과 소비활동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